안녕하세요. 양평 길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파격가로 진행하는 옥천면에 위치한 3억대 단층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벽돌로 외장 마감한 견고하게 잘 지은 주택인데요. 경사 없는 편안한 진입로 이용하고요. 옥천면에 있는 생활 편의시설을 1.7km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생활 편의성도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넓은 텃밭이 있는 단층 주택이라 어르신들 거주하기에 좋은 집인데요. 오랜 세월 집주인께서 정성으로 가꾼 주택입니다. 이사하는 집의 잔금 마련을 위해서 파격적인 가격으로 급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옥천면의 실거주 주택을 찾으시는 분이시라면 놓치시지 마시고 꼭 오셔서 계약하세요.
주택으로 들어오는 단지 내 진입로이고요. 자연스럽게 형성된 전원 마을입니다. 주변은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요. 무엇보다도 옥천면에 있는 생활 편의시설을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생활 편의성이 좋은 주택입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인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아주 단층 주택으로 튼튼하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토목은 석축으로 나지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사이사이에 꽃나무도 심어져 있습니다. 들어오는 길은 아스콘 포장도로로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고요. 주변에는 주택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한적하고 조용한 그런 전원마을입니다. 오늘 주택은 단층 주택이라 어르신들이 거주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 179평이고요. 도로 지분으로 별도로 빠지는 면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텃밭도 정원도 아주 넓게 나오는 그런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의 이게 차고의 모습이고요. 차고 안쪽으로 한 대, 그리고 또 외부로 한 두 대에서 한 세 대 정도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정원은 텃밭과 꽃나무로 아주 알뜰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데요. 이 앞쪽으로 여기 댕댕이 집이 하나 있고, 여기 텃밭이 이렇게 넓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안쪽으로는 꽃나무하고 또 이렇게 조경수도 많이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또 관리하기 편하게 이렇게 자갈로 이렇게 또 조성을 다 해 놓으셨어요. 여기 멋진 소나무도 있고요. 이 앞쪽으로 전면으로 막히는 부분이 전혀 없어서 이렇게 정원에서 이렇게 바라다 보이는 전망이 굉장히 시원하게 탁 트여 있습니다. 이 집주인 어르신께서도 처음에 오셔서 이 전망에 반해서 계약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지금 연세가 좀 많이 드시다 보니까 아파트로 지금 이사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어서 지금 빨리 급하게 지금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 앞에도 이렇게 텃밭을 이렇게 조성을 해 놓으셨어요. 아주 알뜰하게 텃밭을 잘 만들어서 쓰고 계시네요. 옆에도 비슷한 형태의 주택이 있고요.
오늘 주택 정면의 모습입니다. 단층 주택인데요. 주택 규모는 한 47평 정도 됩니다. 지층이 한 7평 정도가 있어서요. 아주 단층이지만 아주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경계 쪽으로 이렇게 꽃나무 펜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이 거실 쪽인데요. 거실 앞쪽으로는 이렇게 디딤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 앞에 이렇게 꽃나무로 화단을 예쁘게 조성을 해 놓으셨어요. 옆집과의 사이에 경계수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이 옆쪽으로도 텃밭을 이렇게 넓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곳곳에 아주 텃밭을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땅을 아주 알차게 잘 사용하고 계시네요. 이 댁에서 한 200m 정도만 나가면 2차선 도로이고요. 2차선 도로에서 한 200m가 편도길 이용하는 부분은 좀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구간이 짧아서 또 중간에 피할 자리도 있고 해서 진입로는 아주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옥천 면내에 있는 생활 편의시설을 차량 한 2, 3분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생활 편의성이 아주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이 주택 옆쪽으로도 옆에 측면으로도 좀 보여드리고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뒤쪽에 또 창고 공간이 있어요. 여기 이제 심야전기 보일러실이 이쪽에 있는데요. 여기 마저 보시고 가보겠습니다. 이쪽 주택 후면에는 그냥 이렇게 나지막하게 석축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옆에 여기 보일러실입니다. 창고 겸 보일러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심야전기 난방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고 위에는 또 이렇게 장독대로 이렇게 활용하고 계세요. 정말 구석구석 요소 요소에 필요한 것들을 많이 준비하시고 또 무엇보다도 아주 정성 들여서 관리를 정말 잘하고 계시는 그런 주택입니다. 준공연도는 2001년도에 준공난 주택이긴 한데요. 지금 어르신께서 입주하시면서 한 10년 전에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다 하신 그런 주택이라 약간의 손만 보시면 그냥 사셔도 될 것 같은 아주 상태는 양호한 그런 주택입니다. 이 전망이 아주 너무 좋은 그런 주택이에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현관 전실이고요. 오른편에 3칸짜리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닥 타일 상태는 깔끔합니다. 그리고 중문은 미서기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가면 바로 앞에 아주 넓은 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주방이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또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오른편에 이렇게 안방이 이렇게 자리하고요. 그 옆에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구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지층이 한 7평이 있어요. 거기에 욕실과 또 창고 이런 부분이 있고, 또 0.5층, 1.5층 부분에 또 방이 하나 있는 특이한 구조입니다. 스킵 플로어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지금 어르신께서 입주하실 때 주방도 리모델링을 새로 하신 거라고 해요. 지금 상태는 괜찮아서 청소만 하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대형 냉장고 자리 이 옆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지도 단열 벽지를 다 시공을 하셨다고는 하는데요. 취향에 맞춰서 다시 또 이렇게 조금 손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앞쪽으로 여기가 이제 이쪽이 거실로 사용하고 있는 거실 공간이고요. 앞에 전망이 시원하게 트여 있는 전망이 아주 좋은 거실입니다. 이쪽으로 전망이 시원하게 나오고요. 주방을 지나서 현관 옆에 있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아주 굉장히 넉넉하게 넓은 안방입니다. 여기 대형창, 베란다 창 준비되어 있고요. 또 한편으로도 또 넓은 창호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서 사용하는 전용 욕실이 따로 있고요. 여기도 여기 어르신께서 리모델링을 다시 하신 거라고 해요. 청소만 다시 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넉넉한 크기의 안방이고요. 그 안방 옆쪽으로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방이 여기는 한 중간방 정도 사이즈 되겠습니다. 여기도 창호 설치되어 있고요. 이중 창호입니다. 그리고 0.5층, 1.5층 여기 잠깐 먼저 보고 지하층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1.5층에 있는 방인데요. 아주 방 층고도 높고요. 방 사이즈도 아주 넉넉합니다. 아주 넉넉한 크기의 넓은 방이고요.
0.5층 정도 이렇게 내려가면 지층이 있습니다. 여기가 한 7평 정도 되는데요. 세탁실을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세탁실 겸 화장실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고, 안쪽에는 이렇게 욕조 공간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일 상태 깔끔합니다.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고, 여기에 또 창고 공간이 또 있습니다. 구석구석에 아주 이렇게 쓸만한 공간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규모가 47평, 요 지층까지 포함해서 한 47평 정도 되는 면적인데요. 단층이라 그런지 아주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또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 앞에 또 벽난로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겨울에 난방비 절감에도 아주 도움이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오늘 이렇게 전체적으로 소개 마쳤는데요. 정말 어르신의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또 집 앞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망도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도 생활 편의시설 이용하기가 아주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이 동네에서 이 가격으로 사실 정말 만나기 힘든 그런 주택인데요. 단층주택, 또 생활권 좋은 단층주택, 이런 주택 찾고 계신 손님이시면 얼른 오셔서 보시고 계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